코리아에서 전화 와서.
와?
존나.
정말 사주는 거야?
호다다다닥 딱다다닥.
레퀴엠 빠짐.
네. 왠지 이 장면 꿈에서 본 것 같아. 어, 꿈도 아닌데. 예지몽도 아니고 요즘 그냥 예지가 좀 있음.
아, 대단해.
파워링 해야 되는데.
정말 사주는 거야? 나랑은 다르구나.
아, 톱 몇 대를 맞냐?
우리 원딜들 아이작한테 놀아난다.
사주는 거야?
예.
아이작은 죽는다.
아, 대단해.
맞아.
달다.
뭐야, 비행 잘못 찍었나 보네?
아, 맞았어.
알았어.
낙을 안 하구나.
딜을 안 찍은 것 같은데 아직?
나랑은 다르구나.
넌 괜찮네?
아, 왜 잡아? 아이, 잠 아, 또 데드맨이야.
비단향이다 저거.
아, 잠깐만, 저거 잡아야 되는데?
없는데.
이,
아, 대단해.
어! 앞에 뭔데?
나디, 성취 없었어.
어,
레퀴엠 맞을 것 같아.
달다.
당연히 앞에 어 견제를 받고 있겠구만 <laughs> 싶어가지고 그냥 그었는데.
애들 다 있다.
어!
개웃겨.
나랑은 다르구나.
대단.
대단해. 와, 대단해.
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나 이거 잘못 왔다.
쉽지 않아. 날 용서해줘.
장갑 샀네.
아이작 버렸고.
티 사야 된다. 몇 점 칠.
클레어만 안 물리면 되겠다. 클레어가 잘해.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이제 티 사면 되겠다. 옆대로시.
제레온은 <coughs> 데미지가 방 같았고, 아니, 방이래, 공 같았고.
정말 사주는 거야?
깔짝, 깔짝 빼네.
난
뭘 두려워하는 거지?
신기해. 알았다면? 오호호호.
나라는 다르구나. 처음 마셔봐.
매트리 한 대는 맞추고 싶었는데.
대단해.
아이작.
나라는
날르.
쓸만하잖아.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근데 타워 데미지 그렇게 잘 나와, 그러면?
어?
어?
에이, 휴톤 오빠.
더스트 쳤구나.
오반데. 레킹 죽겠다.
날 도울 기회를
여기 여기.
아, 여기! 얘들아! 다, 다 떨어져 있으면! 아, 하나는 잘랐다.
다시 만나지 말아야 해.
아니, 매트리 세 명, 아니, 잭더리퍼 세 명 걸었는데.
에이,
아, 까비.
내가 틀비 따돌아다니길래 잡고 있었어. <laughs>
<laughs> 패독 하나만 찍혔어도 애들 두 명 따고 마틴까지 처리 가능해. 아, 아쉽다.
마틴, 일장방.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휴톤한테 각인을 시켜놔야겠어. 지금 방해다. 마틴 반피래.
비단향 들어갔다.
꽤 저거 없는데, 사일런트? 잡을 수 있나?
아, 대단해.
아이작 컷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얘들아, 여기 좀 도와줘.
다가오지 마. 멈춰. 손을 잡아줘.
잠깐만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우리 딜러가 또 자리 났구나.
보는 동안에 잡아야 되는데. 어이씨, 마틴.
내버려둬.
클레버 똥캐다 똥캐다 하는데 그래도 요즘 괜찮은 것 같아, 약간.
왜 견제 일순위다 그렇지. 사기긴 사기야 저것도. <laughs>
요즘 탱커들이 이제 피통 같은 걸로 짱짱한 애들 많아서.
아, 잠만 안돼. 실비 죽었다.
루시컷? 뭐야, 어, 틀비!
아, 여, 앞에 다 개피야.
아, 까비 방금 아이작한테 막혔네. 나이스. 마틴, 마틴 봐야 되네.
네.
마치 방인데 저거?
어, 방이야, 쟤. 내가 클레어 간다.
클레어가 다 정리 가능해, 이거.
내버려.
아,
예, 예, 예.
날 용서해.
내가 클레어 쪽 붙어서 아이작 볼게. 아, 잡았나?
이제 쭉 빼. 클레어가 견제는 해주고 있거든?
나랑은 다르구나.
어, 궁 쳤다.
아, 뭐야, 나 일장이네? 개쎄다. 어, 어, 어디다 찍어, 어디다 찍어, 어디다 찍어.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나이스.
뭐지?
대단해.
하하, 난 친구 있다. 하하.
레퀴 맞을 것 같아.
와!
아이고, 넌 죽는다. 론 게이지 있어?
론의 꿈. 내가 대신 실현시켰다.
어, 잠깐만, 내가 덮이면 안 되는데. <laughs>
오이, 오이, 론. 레퀴엠을 맞는 너의 꿈 내가 실현시켰다고.
좋아.
웃겨.
계속 그대로 해.
그딴 거 실현시키지 말라고.
나 이제 티 사야겠다. 아프다.
어, 휴톤 또 다이브 친다. 빼봐. 에, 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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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매트리 한 대 맞추려고. 매트리.
그러다 죽는다고.
아, 잡혀간다.
그러다 죽는다고. 에이.
잘가. 비행. 어, 뭐야, 얘.
에이, 씨.
<laughs> 아니, 내가 코너를 돌아서 비행 날아오길래 쪼, 그, 튈라 그랬거든. 근데 코너를 돌아서 걷자마자 아이작이 다가와가지고 아이작한테 부딪혀서 길이 막혔어. 나도 아이작도 순간 벙쪄가지고 한 <laughs> 영 점 일 초 정도 <laughs> 둘이 아무것도 못하고 비비고 있었어.
잃고 싶지 않아.
아, 잠깐만, 휴톤 제발. <laughs> 혼자 가지 마.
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다가오지 마. 내가 지킬 거야.
어? 이러면 아, 이게 좀 티모시 나와봐.
근데 안 돼, 안 돼.
녹였고. 안 된다 이거. 차라리 trooper를 가자.
나만 상하겠군. 정말 사주는 거야?
어, 어. 일단 립. 이크. 레캠 맞을 것 같은데.
어, 잠깐만. 아, 제가 불리면 안 되는데.
나랑은 다르구나.
빨리 먹어야 돼.
나 일단 틀, 클리어는 살렸거든? 최대한?
내버려두지 마셔봐.
잘했어. 휴토는 안 될 것 같지. 나 뒤로.
정말 사주는 거야? 잠깐 나 좀 보자.
더 갈 수 있나? 나이스.
다시 만나지 말아라. 우리 아, 대단해.
뒤에 있나?
틀비가 날카롭게 견제를 잘하네.
틀비 잘해.
아프다.
정말 사주는 거야?
야, 마타워 지금 삼십 분을, 십 분을 했어, 우리가.
속도, 나 방금 일 평
다가오지 마.
요즘 진짜 마타워 안 한다.
바질라. 아.
이거 한번 올 법도 한데? 안 올란가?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이거 내가 가도 별론데?
아, 클레어 내가 잘 꺼내면 한번 넣어보려고.
안 갈라나 보다.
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오른쪽에 애들 먹으려고 대기 탐. 이쪽.
휴톤이 이쪽 왼쪽에 애들 다 있거든? 휴톤 쪽에?
둘. 틀비가 먹는다.
내가 지킬 거야.
아씨! 안 맞다.
미안, 내 잘못이야.
들어가요. 저 위치가 좀 무지개 하지 않냐?
다가오지 마. 물러서.
비단향 빠졌고.
얘들아! 얘들아! 야, 야, 휴톤 어디 갔어?
멋진
톤.
돈 나랑 같이 저거 잡고 저거 잡고
어디가?
나랑은 다르군요.
나랑 같이 저거 마틴
아니, 마틴 내가 긁었는데? <laughs> 마틴 내가 찌른 다음에.
아니 마틴이 아닌가? 아무튼 뭐 같이 잡고
나 마틴이랑 틀비 내가 긁고 있는데, <laughs> 휴톤. 아, 내가 여기서 스펙 써서 빠지면 휴톤이 바야바로 <laughs> 마틴을 견제해주겠지? 그러고 있는데, 휴톤 없네?
개웃겨.
응?
다음엔 이런 일 없어.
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 다가오지 마.
아, 마틴은 고사하고 틀비는 어떻게 봐요, 제가. <laughs>
아니 변하고 다 빠졌더만 아까.
그거 내가 다 뺀 거잖아, 씨. <laughs> 그럼 나도 스킬이 없. <laughs>
어머 잠깐만. 일단 방법은 없거든? 루시 꺼냈다.
마셔봐.
아이고 안되겠다.
거의 딜러 슬래폰이야.
다가오지 마.
루시 꺼낸다?
아씨, 진짜.
내가 지킬 거야. 대단해.
이동호봐.
톤 밀어내는 거 진짜 에반데. 스쳐 지나간다.
아 짤방. 나 안 죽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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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끌려간다, 야.
나 안 죽어. 나 절대 안 죽어.
야, 야, 끌려간다, 야. 설마 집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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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죽겠다, 야, 잘못하면.
아 스킬이 없어. 일단 한쪽에 두 명 넣어. 한 번 더 더. 마틴 혼자야? 두 명도 있어.
달다.
아이작 먼저, 아이작 먼저. 내가 앞에 볼게. 나이스. 내 킬 내가 본 것 같다. 아니네.
좋아, 한번 집 돌아간다.
아, 이쪽 끌어오면 돼. 이쪽 끌어온다. 나이스.
마셔봐.
네.
아, 간다. 순간 쿨감 현장 검증! 뭐야, 뭐야, 뭐야!
그런 거 없다.
어, 아, 그 뭐야! 아니, 호자가 내 쪽에 있었는데 갑자기 점프하더니 사라졌어. 어. 아, 비행이 떴다. 나 죽는다. 잘 가. 호자 개딸피. 호자 개딸피. 호자 개딸피. 진짜 개딸피.
와, 못 잡네.
아, 이거 휴, 휴톤이 몸살에서. 아, 휴톤 왜 빼냐. 이거 나 같으면 바야바로 들어가서 저거 어떻게든 한 대 때렸다.
난
아, 이거 해펀 묵혔다가 돌 때 써주면 좋은데. 저런 거. 아쉽네. 가져야겠는데.
나 비행 뜬 거 보고도 씨발 <laughs> 뒤를 우겨넣으려고 무조건 가서 일단 때렸는데 씨. 어차피 피도 별로 없었거든.
클레어 있었지, 아까?
없었어. 빨리 비행.
아, 아까 클레어 있었지?
도망칠 순 없어. 도망쳐서도 안 돼.
기다릴 때. 클레어 죽어 있었나? 아, 내, 내 캠 때문에 죽어 있었나 보다.
어, 죽었어.
아, 클레어 있었으면 금방 땄겠네, 그러면.
원딜 한 명이랑
나랑은 다르구나.
음,
정말 사주는 거야?
그거 안 맞지. 나 먼저 칠 데스냐?
오, 씨발!
어, 노.
얘 다 있다.
나 궁은 있거든.
아이작 먼저, 아이작 먼저.
전제했어.
나 한 턴은 살거든?
비행이냐? 어, 뭔!
비단양 앞에서 빠졌다.
비행 비행.
아,
아, 달다.
저거 핵펀으로 끊을 생각은 못하고 저거.
아이고!
아, 얘들아. 나 궁 끊겼다.
처음 마셔봐.
잡지.
아유, 너무 밀었나?
어차피 못 빠져나와. 올라가.
어, 왜, 왜, 왜.
뭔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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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그 밑에 뭔데?
힐러 두 팀 넣어갖고, 씨. 야, 쟤들 하필 묻어도 나 묻어갖고 <laughs> 비단향 다 씹혔어, 쟤네.
아, 마지막에 마틴 침묵 맞고는 어떻게 되나 싶었네.
집으로 돌아가자.
근데 저쪽에서 비단향을 일찍 빼주더라.
런님 좀 잘하시네요.